이스라엘 지방에서는 여름과 가을에 걸쳐서 양들을 꼴을 먹이려고 풀을 뜯게 하기 위해서 양들을 끌고 멀리 갔습니다. 먼 지역까지 갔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풀을 먹기 위해서 그 먼 곳까지 가면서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어떤 지역을 지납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납니다. 울퉁불퉁한 산길을 지납니다. 낭떠러지를 지납니다. 그것을 지나면서 양들이 어떡합니까? 더욱더 목자를 붙들겠죠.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목자의 숨결까지도 느끼려 합니다. 목자와 가장 딱 붙어 있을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양들이 지날 때입니다. 그렇게 지나서 급기야는 결국에는 좋은 꼴, 좋은 풀을 뜯게 됩니다. 고난을 통과해야만 하나님께서 선한 결과를 얻게 하신다는 거죠. 그 완전한 아름다움, 하나님의 목표, 도망가면 경험할 수 없습니다. 고난까지도 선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경험하기 위해서는 도망가시면 안 됩니다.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 했습니다. 장인어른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두 번이나 창을 던져버렸습니다. 창이 막 벽에 꽂히죠. 여러분 가족 중에 여러분에게 칼을 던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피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러면서 인내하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을 비난하면서 그를 괴롭혔겠습니까? 그의 인생 가운데, 다윗의 인생 가운데 수많은 고난들을 그가 겪어내면서 그 고난들을 통과하여서 마침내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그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 고난까지도 선이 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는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 지친 우리의 머리를 베개에 베고 잘 수 있는 그런 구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 어떻습니까? 머리를 베고 잠이 드는 것보다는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그 하나님의 그 기가 막힌 섭리에 의해서 우리의 모든 고난까지도 선하게 만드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꿈을 꾸게 하는 그런 베개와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재앙은 운명이다. 고난을 받아들여라. 그것이 아니라 고난도 있을 것이다. 아픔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결국에는 우리를 선하게 이끌어 가실 것이다. 이 말씀 믿고 일주일 동안 인내하며, 아니 일평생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